사무엘상 14장을 오늘 아마 생명의 삶 묵상의 주제일 겁니다. 우리가 어제 보았던 이제 사무엘상 13장에서는 이제 이런 이제 사건이 기록이 되어지죠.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이제는 당신의 권위, 당신의 왕직을 더 이상 할 수 없다고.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법령을, 하나님의 법규를 어겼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사울이 어긴 법령, 법규가 무엇일까요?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요, 왕이 제사장 역할, 선지자 역할을 다 해서 왕이 제사를 드릴 수 있고 왕이 신의 예언을 신탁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삼중직을 왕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게 왕직을 요구했을 때 이런 왕 역할을 요구했던 겁니다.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왕. 그런데 성경은요, 왕과 제사장 역할을 명백하게 분리합니다. 왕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를 하는 자이고, 제사장은 백성들의 잘못과 백성들의 연약함을 끌어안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역할이 분명히 구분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세상에서 돌아다니는 그런 왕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들이 지금까지 겪었던 세상 왕들은 그들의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는 것을 보고 사울은 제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울이 이런 말을 하죠. 부득이하게. 이 부득이하다는 말은 당신이 없으니까, 당신이 늦게 오지 않았으니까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한 거예요. 사무엘이 일주일이 지나도 안 왔으니까. 여기에서 사울의 조급함을 보게 되어지죠. 사울은 지금 블레셋 군대가 수만 명이 그들을 쳐들어오는데 사울은 처음으로 군대를 조직을 했는데 군인 숫자가 3,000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숫자 싸움에 지금 사울은 조급한 겁니다. 그래서 왕이 할 수 없는 제사를 스스로 드리게 되어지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사울은 제사를 드리지 말았어야 했습니까? 예. 거기서 망해야 합니다. 우리는 보통 이거 망할 거 아니야 해가지고 우리는 엉뚱한 일을 하게 되어지죠. 여러분들과 제가 불안할 때가 언제입니까? 목회자들이 불안할 때는 성도들이 모이지 않을 때죠. 기도하지 않을 때죠.
그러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하나님 어떻게 이 때를 일으키실까를 바라보는데 우리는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엉뚱한 것들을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원하지 않는 일들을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징계를 하고 이제 이런 일도 있겠죠. 또 교회에서 어떤 권사가 어떤 집사가 뭐 대표적으로 목사가 나름대로 마음에 안 듭니다. 그 역할을 제대로 내가 하려고 했을 때 하나님이 들어갈 개입 여지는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대단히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어떤 일을 벌이실 때는 우리가 막판에 몰릴 때까지 네가 교만하느냐, 네가 나서지, 이걸 보시는 것 같아요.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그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결국은 사울은 왕으로부터 이제 쫓겨날 것이라 예언을 받고 사무엘이 기브아로 가죠. 왜 기브아로 갔을까요? 그게 이제 14장의 사건입니다. 기브아로 간 이유는 사울 왕이 쫓겨나니까 사울의 지파, 사울의 후손 가운데 누구를 왕으로 세울까라는 사무엘의 조사차 기브아로 들린 게 아닌가. 또 하나는 사울이 있는 모든 진영을 블레셋 군대가 수만 명이 포위를 했기 때문에 갈 곳이 없죠. 그래서 기브아로 갑니다. 이 기브아에서 이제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면 아들 요나단과 사울이 전쟁 준비를 하고 있죠. 근데 재미난 것은요, 3,000명이나 되는 군대 숫자, 꽤 많은 숫자죠. 3,000명이면. 그런데 사울이 사무엘 대신 제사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3,000명 가운데 2,400명은 다 도망가고 600명만 남습니다. 사울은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내가 이렇게 제사를 드렸으니까, 종교 행위를 했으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라고 했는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백성의 군사의 숫자가 더 줄어든 거예요. 여기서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아무리 종교 행위를 열심히 하고 기도를 열심히 하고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그게 과연 하나님의 뜻과 비전과 맞지 않는다면 그건 하나의 종교 행위죠. 종교 행위는 뭘 의미할까요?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은 종교 행위입니다. 내가 새벽 기도에 왔으면 새벽 기도 고백한 만큼 오늘 하루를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했다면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600명은 남은 군대 가운데 칼과 창을 든 사람은 딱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이죠. 그러면 사울과 요나단은 왜 칼 이 두 사람만 있고 전쟁에 나와 있는 그 나머지 600명은 어떤 무기를 들었을까요? 농기구를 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전쟁이 될까요?
블레셋 군대는 철기 문화를 처음으로 시작한 해양 민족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철기, 소위 말해서 철을 무기로 만든 최초의 민족입니다. 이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는 이 블레셋 군대 앞에서 숫자도 많고 그 모든 블레셋 군대가 무기를 갖고 있었는데 그들을 대항하는 이스라엘 군대는 오직 600명인데 600명도 무기를 둘밖에 갖고 있지 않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이요. 그런데 성경은 철공이 없었다고 합니다. 철공이. 그 철공은 철을 무기로 만드는 사람들. 사울은 왕이 된 다음에 강력한 군사력을 양성하려면 철공부터 키웠어야 했습니다. 물론 이 블레셋 군대가 철기, 철을 가지고 무기를 만드는 기술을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떻든 리더는 이 위기를 어떻든 만들어서 기회로 만들어야 되는데 사울은 2년이란 시간을 낭비했죠. 자기와 자기 아들만 칼을 갖고 있고 이 싸움은 되지 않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과 제가 삶을 살아가면서 정말 바닥에 세상에 우겨싸움을 당하고 아무것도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환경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보니까 실력 있는 사람은 딱 목사님과 사모님밖에 없는 그런 교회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일꾼도 없습니다. 사람도 없습니다. 동역자도 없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사울의 처한 상황이 이렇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홀리 워라는 게 있습니다. 거룩한 전쟁. 거룩한 전쟁은 하나님이 그 전쟁의 군사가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앞장서서 모든 악한 세력들을 멸절하신다는 의미에서 성경은 거룩한 전쟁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40년 가운데 전쟁을 할 때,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 무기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오직 함성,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밖에 없었죠. 그런데 40년의 광야에서 이스라엘은 승리했던 것, 이게 대표적인 홀리 워입니다. 여기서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게 되어지고 블레셋 군대 모든 이스라엘의 가나안의 12지파를 7지파를 다 물리치는 그런 거룩한 기록이 남아있죠. 이거를 홀리 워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서 그분이 전사가 되어주시고 군사가 되어주신다는 의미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왕과 아들만 전쟁 무기를 갖고 있고 나머지 600명은 농기구를 가지고 싸웠지만 이 전쟁에서 큰 승리가 취해집니다.
우리 삶 가운데도 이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조건과 환경이 좋아서 승리하면 우리는 다 우리에게 영광을 올려드리죠. 그런데 도무지 이 싸움은, 도무지 이 환경은 우리가 이길 수 없는데 우리가 이겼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이 하셨다고 말을 하죠. 바로 이 싸움에서 14장에서 이 싸움이 결국은 승리로 나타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요나단이 그의 친구 한 명과 함께 산 등성이를 올라갑니다. 굉장히 힘든 등산을 합니다. 등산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기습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다. 이 전쟁은 사람 수가 많고 적음에 따라 결정되지 않는다. 그러자 요나단의 부하 친구, 부하이며 친구인 그 한 사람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둘이 적진을 침공하잖아요. 그러니까요. 두 명만, 두 사람이 교회를 지키자고 하는 겁니다. 우리말을 말하면. 다 망했는데 부부가 한번 비즈니스 다시 해보자는 겁니다. 다 망했는데 교회를 다시 한번 우리 부부가 해보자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런데 요나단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친구에게, 부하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전쟁의 승패는 사람 숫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여호와가 우리와 함께 하실 겁니다. 라면서 뛰어듭니다. 놀랍게도 이 두 명에 의해서 블레셋 진영이 혼란을 일으킵니다. 누가 감히 상상할 수 있었겠냐는 거예요. 두 명이 어떻게 공격을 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두 명이 20명을 죽입니다. 그런데 수만 명에서 20명이 죽였는데 왜 20명 정도면 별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블레셋 군대가 두려움에 떱니다. 20명이 죽었다는 것으로 인하여서. 수만 명에서 20명은요, 100명에서 600명에서 20명은 큰 숫자입니다. 그런데도요, 20명이 이 수만 명의 블레셋 군대에게는 두려움이 찾아온 거예요. 이 두려움 누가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에 주신 거예요. 전쟁이나 인생이나 두려움이 찾아오면 스스로 망합니다. 스스로 자포자기하죠. 아, 나는 안 돼. 우리 교회는 안 돼. 우리 집은 안 돼. 우리 아들은 안 돼. 이게 두려움의 결과거든요. 두려움은 미래를 뻔하게 규정합니다. 두려움은 미래를 오픈으로 안 시키고 close 시켜버립니다. 이게 두려움이 주는 가장 강력한 힘이죠. 사단이 우리에게 사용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두려움을 줍니다. 너 돈 있니?
너 사람이 있니? 너 숫자가 얼마나 되니? 우리는 그 카운트하다 우리는 두려움에 떨어버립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 두 사람은 두려움에 떨지 않고 공격을 하고 수만 명이 있는 그 이스라엘 군대에 기습 공격을 한 두 명에 의해서 20명밖에 죽지 않았는데 전 군대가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울왕이 망원경 가지고 봤겠죠. 망대에서 한번 봤겠죠. 왕이니까. 이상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누군가 공격을 한 거예요. 누군가 블레셋 진영이 뒤 흔들리는 거예요. 묻습니다. 저게 어떤 일이 일어난 거냐라고 봤을 때 요나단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부하 한 사람이 적진에 기습 공격을 한 겁니다. 여기에서 사울이 대노를 합니다. 내 명령을 받지 않고 내 지시를 받지 않고, 아니 사울왕 사무엘도 나를 버렸는데 아들 자식도 나를 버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사람이 위기에 몰리면요, 별거 아닌 것 가지고. 이건 굉장히 잘한 거잖아요. 요나단이 잘한 거잖아요. 600명이 지금 전쟁도 못하고 지금 전전긍긍하는 상태에서 아버지도 어떤 결정을 내지 않다 해서 요나단은 하나님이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뛰어들었는데 사울은 자기의 명령 없이 공격했다고. 이때부터 요나단과 사울의 사이가 이제 갈라지기 시작을 하죠. 그러면서 사울은 사무엘이 없는 상태에서 신탁을 받고 싶은 거예요. 이 전쟁이 승리로 이끌 건지 실패로 이끌 건지. 근데 사무엘은 없잖아요. 그래서 엘리의 증손주를 제사장으로 임명을 합니다. 그리고 법궤를 가져오라고 하죠. 누가 기억납니까? 홉니와 비느하스가 블레셋 군대와 싸울 때 법궤를 가져온 것이죠. 왜 법궤를 가져왔을까요? 종교 행위를 하고 싶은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것으로 착각해서 힘을 얻고자 한 거예요. 이게 우상이죠. 그러니까 법궤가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적진이 막 싸움이 벌어지니까 사울은 신탁을 하라고 불렸던 엘리의 제사장 증손주에게 묻지도 않고 공격을 명령합니다. 여기서 또 한 번 사울의 조급함을 발견하죠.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그럴 거예요. 어떻게 14장을 저렇게 잘하나 목사님은. <laughs> 이 정도면 성경 이제 몇 장 몇 절은 대충 알아야 하잖아요. 목회는 1년 한 것도 아니고 14장 쟁충을 한번 아까 읽어보니까 요나단이 블레셋 습격했다라고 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나눈 건데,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요, 좋은 일만 일어나진 않겠죠. 나쁜 일도 일어나고 또 힘든 일도 일어나겠죠. 그때가 하나님을 찾을 때라는 성경의 원칙에 입각해서 하나님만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숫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사람들의 숫자 때문에 우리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성도 수가 적다, 누가 나갔다, 뭐 교회가 왜 이러냐. 예, 우리에겐 힘든 일이죠. 왜냐면 우리도 두 눈을 갖고 있으니까 눈에 보이니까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요나단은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의 숫자에 현혹되지 않는다고요. 그러면서 요나단이 하나님의 신탁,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도와주실지 징조를 보여주자. 그래서 우리가 산 위에 올라가서 소리를 막 지를 거다. 그런데 블레셋 군대가 우리를 잡으러 오면 하나님 우리를 안 도와주시는 것이고, 그들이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이다. 그 징조를 보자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징조를 보는 방법이 딱 한 가지가 있을 겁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바랍니다. 내가 부르짖는 기도의 제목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 오늘 하나님 나에게 뭘 말씀하실까? 그럴 때 내가 그거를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의 인생의 무거운 길을 걸어갈 때 열릴 수 있는 징조로서, 그럼 하나님 오늘 이런 징조를 주셨구나라고 하나님의 신탁의 음성을 듣는 그런 기도가 오늘 이 새벽에 있기를 바랍니다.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성도의 숫자, 사람의 숫자, 돈의 입고만큼의 우리의 인생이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이 우리 앞에서 군사로서 우리 앞에서 싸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느냐가 우리의 남겨진 인생의 싸움의 가장 큰 성패의 키가 될 겁니다. 기도하십시다. 함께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요나단처럼 하나님 담대한 신앙을 고백하게 하시고, 사울왕처럼 조급해하지 않게 하시고, 사울왕처럼 자기 마음대로 기준도 없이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지 않게 해달라고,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이 함께 기도하는 이 교회를 놓고 이 교회가 51년 된 이 교회가 이 지역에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역할을 하도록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